이거 먹고 싶지 않아? 아깝냐?
뭔데? 개쫀다. 어, 잠시만. 야, 애교용!
왜?
너 혹시 또 뒷광고냐?
야, 이거 제품이 제품명도 모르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니, 나한테 왜 바라지, 굳이? 뭐 줄 것도 아니면서?
아니, 너만 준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러 갔나?
나 왜?
안 돼.
나왔어.
어, 야,
흥분이 돼요.
응?
상호야.
응?
밥 먹어.
흥분을 절대 하지 말자 이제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는데 흥분이 돼.
나 우동.
에?
우동. 왜?
그게 밥이야?
먹으라고요.
어!
왜 밥이야?
넌, 넌 귤 먹고 밥 대신 먹은 거 아니야?
인종.
너 그래?
미안하지만 나 오늘 돈까스 먹었어.
어, 그랬어?
응.
다 남겼지?
아니?
너 돈가스 두 조각 먹고 토크쇼 육십 분 했다는데?
야, 부도락이라니. 야, 또. 잘 먹겠습니다. 양이 너무 많다.
아, 그러시군요. 암요, 암요. 암요, 암요, 그렇습니다.
그랬어?
응.
너 이제 방송하고 뭐해?
방종하고 쉬어야지. 니는 방종하고 뭐 하는데?
나는, 음, 난 자지.
바로 자?
알? 씻고 산책 갔다가 폰 보는 것 같아. 계속.
야, 부산은 따뜻해?
응? 응, 응.
야, 너네 집에서 바다 보여?
음, 아니? 왜?
그냥.
그 전에 살던 곳은 바다 보였는데.
<gasps> 너 그렇게 많이 벌었어?
왜?
상호야? 너 부자야?
아니? 왜?
야, 바- 야, 부산에서 바다 보이는 데 살려면은 겁나 비쌀
아니야.
맞아.
아니야.
맞아.
아니야.
맞아. 야, 대휘 오빠가 네 박나래 그거 유포했잖아.
어. 어. 응.
대휘 오빠가 너 좋아하는 것 같아. 오늘도 오늘도 계속 너만 찾더라.
알고 있어. 맞지? 나 진짜 오늘, 아니, 전화가 계속 오는 거야.
어. 어.
근데 내가 또 선 껐지. 그리고 아까 전에 또 방송 들어가니까 롤 같이 하자 하더라고.
아니, 있잖아. 내가 그 멤버를 찾는데 계속 상어를 부르래.
응.
내가 어 그러면 상어 불러야지 했는데 자기가 그 한 자리 비자마자 바로 너한테 달려가가지고 말이야.
응. 응.
어? 너를 섭외했더라니까?
그니까.
그러니까 너 없으면 못 사나 봐.
맞아.
어떡해?
어?
깨박이 오빠 어떡해?
<laughs>
야 상어야.
어?
야 니가 다 흘리고 다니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?
<laughs> 야, 교영아, 너 근데 오늘 쌩얼이야?
아니? 어 나 얼굴 왜 이래?
몰라. 상호? 상호?
야 너 여중여고 나왔냐?
아닌데? 공학인데?
남녀공학이었어?
응.
중고딩 다?
아, 여중 다닌 적 있긴 해.
어 너 전학 갔어?
어, 전학 갔어.
나는 전학 한 번도 안 가봐서 전학 한 번 가보고 싶었는데 전학 가면은
근데 왜 친구가 없어?
친구 있는데?
나?
아니?
다나냥 언니?
나는 친구가 아니고 언니인데?
도대체 친구 누가 있다는 거야?
야 이번에 결혼한 친구도 있어.
아, 너 축의금 얼마 줬어?
결혼했어 내
아, 궁금해서.
왜? 적당히 줬어.
얼마?
적당히 줬어.
친구비 준 거야?
응. 헤헤.
너 근데 제대하면 상호님이랑 결혼하기로 했어?
응. 바로 말고.
아, 진짜?
바로 결혼 얘기는 거의 맨날 그냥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얘기했었어? 야, 상호가 버리면 어떡하냐는데?
야, 그 사람 일은 모르는 거긴 하지만 지금 아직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그렇게 걱정을 하면은 야 그러면 야 우리 그러면 그 지구 종말되면 어떡하냐 이 걱정도 해야 돼 지금.
<laughs> 너, 어?
야, 어, 왜? 너부터 말해.
너 상호 결혼식 축의금 얼마 낼 거냐는데?
야, 만약에 상호랑 상호 상호 결혼식에 내가 가서 내가 축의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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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였으면은 갈 거야?
<gasps> 못 가지 않을까?
너였으면
왜냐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.
좀이 아니라 많이 좀 그렇지 않아?
좀 어떻게 어떻게 그 결혼식을 지켜보냐.
야, 초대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야, 그거는?
시연이는 멘탈갑이라 상호 결혼식에서 부케 받을 예정.
내가 부케를 왜 받아요?
<laughs>
왜 하는 소리 하고 있어?
끔찍해. 너는 만약에 헤어진 친구로 지낼 수 있어?
아니, 나는 헤어진 사람 나, 나 절대 안 돼.
어. 아, 그래?
그러니까
너 그러면 탱탱 오빠랑 선비님이 저격하는 거야?
아니, 나 내 입장에서는 안, 나는 이해 못해.
임선비 피셜 유튜브에 돈 들어오는 거 보면 친구 잘 된다.
<laughs> 아, 맞아. 야, 헤어지고 같이 사는 사람들도 있어.
왜? 어?
<laughs> 어?
어? 뭔 말이야?
세아 언니랑 경훈 오빠.
경훈이 어? 뭔 말? 어? 아, 어? 헤, 헤어졌는데 경훈이 오빠가 새언니 가족 있는 집에 한 방을 빌려서 하숙 중이라고?
방은 따로 자지.
윗집? 그러니까 한 방을 빌려서 윗집? 주택이야?
아, 아니야, 같은 집인데? 주택 아니야, 아파트인데? 아파트 아닌가?
우와, 멋있다.
<laughs>